그렇죠. 어, 미소. 자, 하나, 둘. 하나, 둘. 마지막 한 번만 더. 하나, 둘. 너무 잘했어요. 그대로 계시고요. 그렇죠. 좋아요. 신부님, 이렇게 조금만 더 올릴게요. 살짝만. 그렇죠. 네. 신랑님 얼굴 살짝 저기요. 자, 어머님은 조금만 살짝 낮출게요. 더, 그렇죠. 조금만 더. 더, 그렇죠. 얼굴 정면. 자, 카메라 보시고. 신랑님 고개. 됐어요. 그대로 갈게요. 자, 하나, 둘. 어머니 고개 이렇게. 됐어요. 그대로 살짝 낮추시고. 미소. 자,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갈게요. 눈 감지 마세요. 두 개 찍을게요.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한 번 더 갈게요. 자, 하나, 둘. 네, 그대로 계시고. 오늘 얼굴 잘 나와야 돼. 네. 자, 여성분들이 앞줄 먼저 서주시고. 많은데. 네, 많은데. 네, 죄송해요. 신부님들. 자, 친구분들은 잠깐 있다가 바로 촬영할게요. 친척분들 먼저 나와주세요. 친척분들 먼저. 많이 오셨는데요? 나눠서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 내려와 주시고, 친구분들 죄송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성분들 앞으로 내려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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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셔야 돼. 내려오세요. 내려오셔야 돼요. 이쪽으로 오세요. 들어가지 마시고 앞에 서야 돼. 앞에 서야 돼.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자, 올라오세요. 오세요. 자, 여성 두 번째 줄 내려오세요. 두 번째 줄로 내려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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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내려오세요. 넓게 주세요. 넓게. 조심하시고 넓게 주세요. 조금 넓게. 자, 뒤에 분들 옆으로 좀 와주세요. 옆으로. 옆으로 나와주세요. 자, 거기 몰려있지 말고 같은 가족이니까 옆으로 와주세요. 남성분들 옆으로 당겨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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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세요. 더.
경윤이하고
더 가세요. 더.
경윤이하고 오라 그래.
자, 옆으로 정면. 자, 잠깐만. 자, 이쪽 뒷줄, 뒷줄만 이쪽 당겨주세요. 어차피 가, 가족이에요. 뒤로, 맨 뒤로, 맨 뒤로. 갈게요. 조심, 조심, 조심. 아니요, 아니요. 뒤에 올라오시면 내려가시고. 옆으로 가세요. 한 칸 올라오세요. 자, 카메라 보세요. 자, 여기 봐주시고. 자, 본인 머리 앞에 앞사람 뒤통수 봐주시고 얼굴 안 보여요. 자, 세 번째 줄 안에 끼시면 옆으로 안쪽으로 좀 더 들어오시고. 자, 뒤에 노란색 티셔츠, 네, 한 칸 올라와세요. 남성분 옆으로 조금만 비켜주세요. 네, 옆으로 조금만 더, 더 오셔도 돼요. 네, 더 빠지세요. 더 이쪽으로 더. 됐어요, 됐어요. 좋아요. 사이로 더, 더. 네. 자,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애기 중간으로 하고 어머니 옆으로 조금만 더 가세요. 자, 카메라 보세요. 아까 왜 올라갔어요? 내려오세요. 아까 가디건 흰색 가디건. 예, 지금 뒤로 쳐다보요. 내려오세요. 옆으로 와요. 옆으로. 옆으로 와요. 옆으로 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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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요. 자, 카메라 여기 보세요. 신랑님, 아버님 뒤에 계시면 이쪽으로 나오세요. 아니, 여성분. 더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더, 더, 더. 네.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네. 자, 카메라 봐주세요. 자, 중간에 껴있는 그 파란색 세 번째 줄 아버님 옆으로. 네, 조금만 더 오세요. 됐어요. 촬영하겠습니다. 자.
신부님 아버님 왜 이동하셨어? 중간에 더, 더 오세요. 더, 더 오세요. 더 오세요. 아버지 잘 나와야 돼. 신랑이 아버님 이쪽으로. 됐어요. 어머니 정면. 얼굴 정면. 어머니 턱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요. 둘이 찍을게요. 자, 여기 보시고요. 죄송한데 두 번째 줄 중간에 끼신 분 여, 여성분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오세요. 두 번째 줄 파란색 자켓, 예, 옆으로 이쪽으로. 네, 됐어요. 안경 끼신 분 안 나와요. 옆으로 조금만 더 와요. 안경 끼신 두 번째 줄 안경 끼신 분. 네, 자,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고요. 미소 눈 크게 둘이 찍을게요. 자, 카메라 카메라 집중. 애기 쳐다보지 마시고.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고요. 미소. 자, 하나 둘. 마지막. 자, 하나 둘. 좀 웃읍시다. 가족 사진이에요. 스마일. 눈 크게. 자, 카메라. 자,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요. 자, 그대로 신랑 크게 좀 찍을게요. 자, 카메라. 미소. 자, 하나 둘. 잠시만. 조금만 더 붙어. 됐어요. 조금 더 붙으세요. 끝에 분. 좋아요. 신랑 신부님 조금 더 붙을까요? 됐어요. 그대로 갈게요. 아버님 턱 살짝만 당기시고 선한 표정. 자, 미소. 자, 하나 둘. 한 번 더 둘에 찍을게요. 눈 감지 마시고 뒤에 분 얼굴 약간 정면. 그렇죠. 턱 살짝. 미소. 눈. 자, 하나 둘. 마지막. 자, 하나 둘. 진짜 마지막. 신부님 눈 깜빡하지 말고. 자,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머니, 아버님, 누나, 언니분들 같이, 애기도 같이.
저 앞에 들어와야지. 저 여기 앞에 와야지.
자, 카메라. 앞으로.
어깨 살짝만, 어깨 살짝만. 오. 자, 카메라 보세요. 여기 보시고 주먹 가볍게. 그렇죠. 자, 카메라 볼게요. 자, 카메라 보세요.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이제 우리 차렷할까요? 이렇게 손. 자, 여기 보시고 옆에 조금만 더 붙으세요. 신부님 쪽으로. 됐어요. 자, 그대로 할게요. 아버님 턱 살짝 당기시고. 자, 어머니 미소. 손 차렷 이렇게. 그렇지. 자, 여기 한 번 더 미소. 한 번 더. 마지막. 마지막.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자, 직장 동료 및 친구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사진 촬영 있습니다. 자, 나오실 때 가방은 놓고 나와주시고 핸드폰만 챙겨서 나와주세요. 자, 핸드폰 챙겨서 나와주시고 가방은 놓고 나와주세요. 자, 여성분들이 앞줄, 남성분들이 뒷줄 이렇게 서주세요. 자, 부케 받으시는 분 신부님 옆쪽으로 와주세요. 내려와 주세요. 내려와. 내려와. 자, 자, 남성분 맨 뒷줄, 남성분 이쪽으로 와주세요. 다 이쪽 신부님 맨 뒷줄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맨 뒷줄만. 스톱. 네, 오세요. 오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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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워주세요. 좋아요. 자, 쉬는 척 하지 마시고 한 칸씩 올라가세요. 뒷줄만, 뒷줄만. 더워요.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네, 두 번째 줄 올릴 거예요. 네, 두 번째 줄 올릴 거예요. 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할게요. 오세요. 이쪽 사이로. 올라올 거예요. 올라오세요. 맨 뒤로. 지금 지금 올라오세요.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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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올라오세요. 맨 뒤로, 맨 뒤로 올라오세요. 뒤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앞사람 머리 사이로 들어갈 거예요. 앞사람 머리 사이로.
자, 카메라 봐주세요. 자, 카메라 보시고. 자, 두 번째 줄만 움직여. 두 번째 줄만 남성분 두 번째 줄 안쪽으로 조금만 더 더. 네. 이쪽으로 갈게요. 그냥 이쪽으로. 여성분 사이니까. 네, 사이로. 자, 뒤에 분들 옆으로 조금씩만 당길게요. 살짝씩만 사이로. 네, 좋아요. 네, 편하겠습니다. 편, 편하게 카메라 보시고. 무슨 일 있었던 거 아니죠? 왜 이렇게 편, 스마일. 이쪽 남성분 이쪽으로 조금만 더 오세요. 네, 됐어요. 신부님 어깨 힘 빼시고. 신랑 신부님 조금만 더 붙으세요. 네, 신랑이 앞으로 조금만 더 와요. 됐어요. 자, 카메라 보세요. 여기 보시고 본인만 잘 나오면 돼요. 스마일. 네, 카메라 여기 보고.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할게요. 자, 하나, 둘. 마지막. 자, 하나, 둘. 오케이, 너무 잘하셨고 그대로 계세요. 이번엔 친구. 네, 잠깐 서 계세요. 신랑 신부님 앞쪽으로. 이렇게 이 상태 봐주셔도 신부님 많이 살짝 친구가 여기 있을 건데 친구 보고 던져주세요. 자, 신랑님도 박수 칠게요. 박수. 자, 영상도 있으니까 호응해 주셔도 돼요. 후! 자, 준비. 박수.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더. 신부님 약간 좀 높게. 어. 자, 뒤에 분들 째려보고 있으면 나중에 사진 보면 되게 웃겨요. 웃어주세요. 스마일. 박수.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신부분 오른손으로 다 어깨 잡아서 오른손, 오른손. 그 왼손이에요. 자, 카메라 얼굴 보여주고 신부님 박수 치면서 느낌으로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신부님 카메라. 카메라 네. 좋아요. 카메라. 자, 신부님 카메라. 자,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카메라 보세요. 중간에 기념 촬영 한 번만.
네, 중간에. 친구분 중간에 서세요. 자, 뒤에 분들 하트 한번 만들어주세요. 하트. 맨 뒤에는 좀 크게 만들면 좀 이쁠 것 같아요. 친구분 중간에 서세요. 신랑님 두 손으로 하트 만드세요. 신부님이 친구 팔짱 껴주세요. 팔짱. 자, 신부님 팔짱 낀 손으로 부케 잡으시고, 팔짱 낀 손으로 부케 잡으세요. 이쪽 손 하트. 친구분, 어, 신랑, 어, 그렇죠. 자, 미셨네. 자, 카메라 보고 스마일. 자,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자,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친구분들. 카메라 하트. 자, 하나, 둘. 마지막. 자, 하나, 둘. 오케이. 그대로 부케 받으시는 분 핸드폰 어, 여기 있죠. 네, 선생님 주세요. 아, 그대로 내려놓고 신랑님 그대로 계세요. 허리 잡으세요. 허리. 자, 핸드폰 꺼내서 사진 한번 펴주세요. 이끼만 있어요. 당겨보세요. 신랑님 허리, 신랑님 허리 당겨보세요. 당겨가지고 그렇죠. 입맞춤. 안 나와요, 얼굴. 일단 불 꺼지면 눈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비춰주시면 얼굴 안 나오니까 아예 비춰주시고. 이름 한번 써주세요, 매니저님. 자, 입맞춤. 자, 뒤에 분들은, 뒤에 분들은 저 비춰주세요. 뒤에 분들 저 비춰주시고. 자, 매니저님, 자, 준비. 자, 뒤에 분들 중간에 그 핸드폰 불빛 안 들어와요. 신랑님 친구분. 불 안, 불 안 들어와요? 자, 뒤에 들어주세요. 공간 있으면 안 이뻐요. 자, 모여주시고, 뒤에 분들 모여주시고. 자, 준비. 자, 하나, 하나, 둘, 셋. 네, 잠깐만.
어, 그대로 계실게요. 네, 그대로 들고 계실게요. 매니저님 이거 한 번만 대, 대일 들고 저, 저쪽으로 좀 가주세요. 어, 신랑님 그대로 계세요. 네. 네, 그대로 이제 뽀뽀하실게요. 그대로 신, 신랑님 너무 고개 확 숙이지 마시고요. 살짝, 자, 입, 자, 입술, 입술 뽀뽀 그대로, 네, 그대로 계시고 친구분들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후.
어, 신랑 신부님 이제 뽀뽀하지 마시고 저 한번 보세요. 카메라 한번 보세요. 신부님도 자, 활짝. 어, 친구분 신부님 얼굴 한번 이렇게 불빛으로 네 보이게 옆에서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보시고 어 이쪽 신부 좀만 뒤로 가시고 신랑님 얼굴 너무 너무 어, 신랑 신랑 신랑님 얼굴 <laughs> 보여요.
카메라 욕심 있어.
네, 찍을게요. 자, 활짝 웃을게요. 어, 볼 더 가까이 가까이 가고 네, 활짝 웃을게요. 미소 하나 둘, 한 번 더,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볼 조금만 더 가까이, 한 번만 더, 하나 둘, 그리고 벨 한 번만 더 날릴게요. 자, 두 분 뽀뽀. 네, 다시 한 번만 더 찍을게요. 네, 좋아요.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그대로 계시고요. 신랑 신부님 저 보세요. 저 따라오세요. 네, 저 보세요. 응, 보세요. 시, 신, 신부님 얼굴 좀 더 돌리세요. 신부님 얼굴 좀 더 돌리세요. 반대로. 어, 이렇게. 자, 불빛 이렇게 신랑 신부님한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친구분들 좀 더 모여주세요. 신랑 신부님 쪽으로 좀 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셔도 돼요. 어, 가까이 오셔도 돼요. 어, 친구들 같이 나오게. 어, 좋아요, 좋아요. 자, 활짝 웃을게요. 활짝. 신부님 고개 반대쪽으로 좀 더 돌려주세요. 그 반대, 그 반대. 어, 좋아요. 그리고 볼 는, 볼 닿는 느낌으로 신랑님 볼 닿는 느낌 좀 더. 좋아요, 좋아요. 활짝 웃을게요. 미소. 신부님 우리 까르르. 우리 신랑님 눈도 같이 웃어야 돼요. 같이, 같이. 잘하셨어요. 친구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활짝 우리 끝났다. 신랑님 미소 좋아요. 신부님도 미소. 자, 까르르 까르르. 신랑 신부님 한번 마주 보세요. 고개만 한번 마주 보세요. 어, 마주 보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이번에는 네, 한번 해보세요. 자, 신부님 아이 좋아. 깔깔깔 깔깔깔 활짝 웃어야 돼요. 시, 신부님. 까르르 좋아요. 눈 감으셔도 되고요. 눈 감고 활짝. 어, 이제 반대로. 어, 아시죠? 아시죠? 어, 어, 해보세요. 자, 뽀뽀 좀 신부님한테 가까이 가세요. 어, 좋아요. 어, 응. 좋아요. 표정 활짝. 좋아요. 아, 이쁘다. 하나, 둘. 신랑님 눈도 뜨셔도 돼요. 까르르 눈도 같이 웃고. 자, 눈 감고 아이 좋아. 엄청 좋아. 어, <laughs> 잘하시. 팔, 팔 편하게 이렇게 가까이 좋아요. 어, 신부님 정면으로 조금 치세요. 저쪽으로. 네, 얼굴 보이게. 하지만 어, 마주 보실게요. 마주 보시고 활짝 웃어야 돼요. 입꼬리 확 올려. 어, 지금 좋아요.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자, 이제 두 분 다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카메라 한번 봐- 보시고. 자, 활짝 웃을게요, 신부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신랑이 괜찮은 신부님한테 그 신부님은 봐주시면 되세요. 음. 자, 받으시면 되세요. 신부님은 네, 웃으시면서. 아이, 이뻐. 좋아요. 어, 받으셔도 돼요. 받으세요. 어, 잘하셨어요. 어, 두 분께요. 네, 좋아요. 신랑님 한 번씩 신부님 봐주시고 자연스럽게. 네, 좋아요. 봐주, 봐주시고 신부님도 신랑님 한번 봐주시고요. 좋아요. 그대로 그대로 계실게요. 활짝. 어, 상체만 나올 거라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이제 끝났다. 밥 먹으러 가자.
신랑님, 그 신부님 쪽으로 약간 옆쪽으로 앉는다는 느낌으로 제가. 어, 실장님, 신랑 신부님 얼굴 쪽으로 조명 혹시 안 되나요? 네.
여,
어떤 거요?
민들레 조명이 내려온대.
아, 오히려 좋-
괜찮아요. 좋아요.
어, 내려올 때 찍어야겠다. 저 보, 보고 계세요? 저 보고.
어, 카, 여기 영상.
네, 보고 계세요?
어, 지금.
영화 같아요.
아, 진짜 영화 같아.
진짜 영화 같아요.
이거 막 내려와요. <laughs> 네, 좋아요.
여기 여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괜찮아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마지막 컷이에요.
맞아요. 마지막 컷이에요.
오케이, 좋습니다.
너무 예뻐. 네. 그리고 신부님은 매달리는데 너무 이렇게 허리 한번 쭉 펴주시고 그냥 살짝 기댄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신랑님도 신부님 쪽으로 살짝 몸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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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리고 머리 약간 붙여서, 네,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이제 미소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신랑 어깨에 기댄다는 느낌으로 가도 돼요. 미소, 미소, 미소. 신, 신랑님 우리 미소를 잃었어요. 자, 눈도 같이. 어, 좋아요. 좋아요. 그대로 신랑님 마주 보시면서 이렇게 떼면 안 되고, 어, 활짝. 우리 코 닿는 느낌으로 좀 가-, 가까이 가세요. 좋아요. 그대로 웃고, 어, 그대로 계세요. 어, 예쁘다. 자, 미소, 활짝 미소. 좋아요. 미소. 신부님 고개 살짝 내릴게요. 어, 네. 좋아요. 좋습니다. 보시고, 자, 우리 활짝 웃을게요. 미소 하나 둘. 그대로 한 번 더 하나 둘. 우리 치아 보이게 한번 웃어볼까요, 신랑 신부님? 치아 보이게 활짝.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날릴게요. 이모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잠시만요. 그대로 하나 둘 셋. 그대로 마지막.
이 상태로 한번 찍을게요. 보시고 미소, 활짝 미소. 어구. 한 번 더. 하나, 둘. 그대로 활짝 웃을게요. 활짝 미소. 우리 베이스 저기 저기 드레스 끝 한번 볼게요. 저기 베일 끝, 끝. 네, 끝 한번 볼게요. 끝. 그대로 활짝. 우리 아까처럼 베일을 한번 이렇게 지금 좀 미소, 미소, 미소. 부케 보시면서 미소, 미소 활짝.
신랑 거기서 머리 하트 가능하실까요?
<laughs> 미소 그대로 미소.
좋아요. 감사,
어, 저 한번 보시고요.
감사합니다.
저, 저 한번 보시고.